MBC Everyone.
광희야, 드디어 우리가 MC 자리를 꿰찼어.
네. <laughs> 이제 둘이 됐으니까 우리 둘이 하면 돼.
담비를 몰아내고. 그치. 오늘 되게 신경 쓰신 것 같은데.
아, 그럼 누나 만난다서 이거 얼마 신경 쓰? 다 안 잠그는 이거 센스.
안 잠그는 센스.
뭔지 알죠, 이거?
네, 알아요, 알아요. 근데 뭔가 2% 부족한 것 같아.
뭐가 부족한데요? 말해봐요. 말해봐요. 가르쳐줘요.
근데 광희 씨도 뭔가 부족하고 저도 뭔가 허전한 게 왠지.
네. 뭔가 손이 허전한 것 같아요, 누나는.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백! 백!
<laughs> 아, 기장 떨어질 것 같아. 백.
저도 백 좋아하죠.
그치, 백이 없어서 뭔가 패션의 완성이 안 된 것 같아.
맞아요. 백을 어떤 가방을 드냐에 따라서 스타일이 확 살고 그리고 얼마나 센스 있어 보이느냐 보이거든요.
맞아. 맞아.
여자들의 스타일링 완성의 키워드인 백. 취향에 따라 종류가 천차만별인데
크로스백이야.
크로스백 좋아해요.
스퀘어백 많이.
들고 다니기 편하고
쉽게 접을 수 있어서 그냥 깔끔하고 매기 편한 것 같아요.
컬러 중요시 봐요. 그날 입은 옷에 따라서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자존심? 자신감?
남자친구처럼 갖고 싶은 거. 남자들한테 줄 수 없는, 매게 할 수 없는.
독특한 소재의 트렌디한 네온 컬러 백부터 모노톤의 클래식한 백들까지. 올가을 스타일 지수를 한 단계 up시켜줄 매력적인 가방들을 소개해줄게.
오! 여기 뭐야?
와,
되게 많다. 색깔 너무 예뻐. 이 좋아.
이 가방 스타일 알죠?
이 스타일 알죠? 근데 되게 소재가 되게 특이하다.
가벼운 스타일, 가죽이 아니라?
광희 씨 지난 시즌부터 유행했던 이런 잠수복 소재의 bulky한 맨투맨 셔츠 많이 유행했잖아요.
몰라요. 맞아.
그러니까 그런 걸로 지금 가방이 나온 것 같아.
나 이 소재 가방 처음 봤어.
되게 특이하다.
버건디.
아, 요즘 대세. 예쁘다 그거.
버건디 가방 보였어.
예쁘다.
그치? 가볍고 그렇다고 너무 흐물흐물하지 않고.
야, 이거 완성을 해준다, 룩을.
나를?
완전. <laughs> 가을하면 버건디 아니겠어?
맞아. 뭐 연예인들도 공항 패션하면 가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
그치, 엄청 그치,
백팩을 매느냐, 아니면 옆으로 드는 걸 매느냐, 보스턴백을 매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야.
가방이라는 게 사실 한 번 사면 계절 타는 게 아니라서 되게 오래 들잖아. 그래서 고민이 많아.
맞아, 고민이 되고 사기에는 또 한 번 사면 오래 들어야 되니까.
맞아, 고민이 되는 아이템이야. 네, 안녕하세요. 네. 광희 씨랑 저랑 오늘 뭔가 좀 차려입었는데 뭔가 2% 부족한 것 같아서 가방을 고르러 왔어요.
네.
요즘 트렌드와 많이 찾는 가방 이런 게 있어요?
요즘은 어떤 전체적인 트렌드보다 자기의 개성을 나타내는 디자인을 선호하시는데요.
네.
컬러풀한 거, 컬러풀하던지 아니면 아주 베이직한 스타일의 소재나 그런 스타일의 가방들을 많이 선호하고 계세요.
아, 그럼 광희야, 우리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냥 빈손으로 갈 수는 없잖아. 우리 서로 그냥 자기가 고르는 건 식상하니까 우리 서로 골라주자.
아, 서로가 봤을 때.
딱 이 이미지다.
누나도 모델이니까 확실히 알 거고.
그래.
나도 아이돌의 눈으로.
한번 골라주는 거.
싫어하기 없게야.
어디 보자.
뛰어난 스타일링으로 유명한 탑모델 현이. 세련된 감각으로 패션에 무한애정을 보이는 패션돌 광희. 과연 누가 더 센스 있는 추천 가방을 선택할까?
골랐어, 누나?
골랐어. 하나 둘 셋 하면은 보여주기로 할까?
하나, 둘, 셋.
이거! 이건 사실 광희 씨가 아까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딱 짚은 가방인데 이게 너무 어울리는 거예요. 되게 이걸 드는 순간 그 패션위크 front row에 앉아있는 그런 패셔니스타 같았어.
정말? 어쩐 내가 이 카키하고 버건디 <laughs>
딱 어울렸어. 독특하고 multipurpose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히려 이런 빅 백보다는 이런 건 많을 거 아니야, 사실.
네, 맞아. 누나랑 같이 안 왔더라면 나는 막연하게 저런 걸 골랐을 거야. 큰 도전을 못하고.
그치.
왜 그냥 가방을 사면 오래 들어야 네.
그냥 무난한.
이런 베이직한.
무난한.
근데 누나가 오늘 골라준.
아니야. 이런 걸로 포인트를 줘야지.
오케이.
패셔니스타.
나 이번에 내가 고른 거. 누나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말해봐.
이거. 이거 뭐 나쁘지 않아.
왜?
나쁘지 않아.
봐봐. 나는 왜 이걸 골랐냐면 분명히 난 물론 이 디자인이 여기서 제일 예뻤어.
예뻤어.
근데 나는 항상 그랬듯이 어떤 가방이 나오면 가죽이 다른 제품이 나와. 그렇잖아.
그치.
뱀피가 나오거나 악어가 나오거나. 난 항상 그게.
<laughs> 그치, 뭔가 스테디셀러가 되면 그 다음 시즌에는.
그 레어템이잖아.
맞아.
어때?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사실 내가 위는 black and white인데 지금 아래에다가 이런 타탄 체크로 된 이런 컬러풀한 팬츠를 입어서 또 어울리는 것 같아. 너무 이렇게 막 요란스러운 컬러보다는.
그치?
강렬한 버건디 컬러와 중앙 포켓 디자인이 시크하고 인상적인 현이의 추천백. 광희의 추천백은 베이직한 컬러에 뱀피 무늬를 더한 네오프렌 소재의 토트백이야.
광희 오늘 어땠어?
나는 사실 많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방을 사러 오면 베이직한 걸 고르게 된단 말이에요.
네. 기본빵으로.
예. 한 번쯤은 좀 더 이런 새로운 소재나.
맞아. 맞아, 독특한 걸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 가을에는.
맞아요. 오늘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좀 세련되고 본인의 취향에 맞는 가방을 골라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앞으로도 뷰티풀 데이즈의 더 데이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안녕. <laughs>